영화병동 이십사 시.
네, 영화병동 이십사 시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조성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학생교육원의 교사 김주광입니다.
네. 오늘의 영화는 아주 유명한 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쇼킹했죠.
예. 예.
시나리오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또 주연 배우도 호아킨피닉스.
예, 요새 더 떴죠, 조커로. 예.
네네.
예, 호아킨피닉스, 우리가 사랑하는 그 배우가 예, 주연으로 나오는데 아주 외로운 친구입니다.
네.
전 부인과 이혼 소송으로 이렇게 복잡한 관계에 있고 또 아주 외로운데 직업이 대필 편지를 써주는 작가.
음.
약간 이 미래적인 직업이에요.
음.
현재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회사도 아름다운 손편지 닷컴, 여기서 일하는 외로운 샐러리맨인데 이천이십오 년 엘에이.
네네. 예. 네. 시대적인 배경이 예, 예.
예, 그래서 이 외로운 대필 작가가 어, 그 외로움을 정말 어떻게든 떨치기 위해 이런 단어 여기서 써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네.
폰섹스.
네네.
아니 뭐, 아, 섹스, 아, 그런가요?
색스폰이라고 하죠. 예, 색스폰.
아, 섹, 아, 우리 색소폰.
예. 아, 네네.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색소폰도 이렇게 하는 장면도 나오고 뭐 소개팅도 받고 이러는데 결국 외로움을 채우지 못하고 시오도르가 우연히 os 운영체제와 만남을 갖게 돼요.
아, 네.
사만다는 목소리만 나오고 아주 익숙한 목소리실 거예요. 예.
네.
스칼렛 요한슨이 예, 사만다 역으로 나옵니다.
네.
이 운영체제와 사랑에 빠집니다. 빠지면서 그 안에서 사랑이 무르익는 과정, 서로 감정이 다투는 과정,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이 되다가 이혼을 마무리하기 위해 이제 전부인과도 만나고 그런 모든 과정에서 뭐 친구들이나 전부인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커밍아웃을 합니다.
음. 네. 음. 네네.
나 운영체제랑 사귀고 있어.
이야, 얼척 없는 얘기군요.
좋아. 어, 정말 근데 좋아. 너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랑 달라.
음.
결국 그 한계를 이겨내지 못하고 사만다와 시오도르는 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있는 섬세한 여러 이야기들이 인간으로서 성숙해진 어떤 시오도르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사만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운 게 애플에 들어있는 운영체제, 시리 있죠.
시리.
네, 기가지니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런 거랑 사랑에 빠졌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다르죠.
네.
레벨이 한 몇 제곱 up. 그냥 사람이죠. 그냥 사람.
네, 그렇습니다. 전지전능하고 동시에 다중접속, 많은 사랑을 하고 있죠.
그렇죠. 원래 이 사랑이란 건 일 대일 아닙니까? 알고 보니 시오도르가 동시에 사랑을 나누고 있는 육백사십일 명 중에 한 명이었다는, 거기서 굉장히 충격을 받죠.
네. 음. 동시에 여러 명을 사랑한다.
어.
하나님이죠.
아, 그러네요.
동시에 많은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 기도입니다.
그러네요.
마지막 시어도로가 내 사랑 배반당했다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겼다.
네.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루시가 그렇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본의 아니게 루시의 여주인공이 <laughs> 스칼렛 요한슨 아니었어요.
네네. 네네.
마치 루시의 마지막 장면, 루시가 공중분해된 everywhere에 이렇게 깔린 이후, 아, 뭔가 심심해.
음. 음. 예, 예. 음.
인간과 한번 사랑을 나눠볼까?
네.
하면서 인간계에 <laughs> 내려와서 난 안 되는구나.
내려와. 네.
난 인간으로 충족되지 않는구나.
음. 네.
떠나야겠어.
네. 이 차원이나 사, 오 세계로 묘사되는 세계로 떠나죠.
예.
영화를 보면 전반적으로 모든 셔츠라던가 인테리어 배경이라던가 모든 소품이 분홍색, 빨간색, 자주색 그런 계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분홍. 예. 그쵸. 주황색도 많이 보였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붉은 계열로 보여준 게 주인공 시어도르만의 캐릭터를 보여주기 위해서 쓰인 게 아니라 그 세계 전반적으로 쓰였다는 점에서 조금 뭐 특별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미래적인 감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택한.
예. 막연하게 미래 하면은 뭔가 굉장히 사이버틱하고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묘사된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
근데 오히려 이 영화가 더 현실적으로 근래에 다가오니까 이천이십오 년이라면 약 오 년 후인데 어, 진짜 오 년 후엔 이 정도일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
네. 네. 아, 물론 맞습니다.
굉장히 그 말씀하신 색깔이나 일상적인 이런 것들은 지금과 큰 변화가 없고 오히려 더 따뜻하고 뭔가 이런 느낌인데 거기에 아주 살짝살짝 직업이라든가 os 운영체제를 하기 위해 이 쓰는 폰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이 디바이스가 있죠.
디바이스가 되게 아날로그적이고 예쁜 느낌이에요.
음.
충분히 이런 게 나올 수 있겠구나.
네.
오히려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네. 미래적인 걸 보여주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쓰리디 입체로 보여주는 게임이에요.
아, 예.
예. 달릴 때 이런 행동을 하면 캐릭터가 달리게 되고요.
그, 예, 그 게임 재밌더라고요.
네. 네.
여기 약간의 비하인드가 있는데 그 게임에서 나온 애기 목소리 그게 욕을 잘하더라고요.
네. 네. 요거 참 잘하죠. 네. 애기 외계인.
그 목소리 혹시 주인, 진짜 주인공이 누군지 아십니까?
어, 감독님이시죠.
아, 알고 계셨군요. 역시.
<laughs> 약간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역시 제가 준비하면 예, 항상 성윤쌤의 손 안에서 제가 놀고 있네요.
<laughs> 나중에는 이제, 예. 아, 적당히 이제 모른 척 하면서 진행해야겠습니다.
예. 예. 아닙니다.
<laughs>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미래에는 많이 발전돼서 모든 것들이 대체되고 있는 거죠. 살아남는 직업 일 순위가 뭘까요?
컴퓨터나 os 이런 거를 만드는 그런 직종이 아닐까요? 예.
오히려 일 위로 뽑힌 거는 지금 뭐 다시 갱신될 수도 있는데 일 위가 이 년 전에는 감독이었습니다.
아닌가요? 예. 예. 감독?
네, 영화 감독.
영화 감독?
네.
음.
작곡 같은 경우에도 물론 사람의 감성을 터칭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에이아이가 있어서 작곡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예.
운전도 당연하게 대행하게 될 것 같고 요리도 자동 조리가 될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마음에 감동을 주고 영상은 찍어야 되잖아요.
예.
이 모든 거를 뭐 새로 만들기는 힘드니까 영상을 다루는 감독 살아남는 일 위로 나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거 좀 복합적인 거다 보니까 아까 말한 음악이나 이런 거는 약간은 단편적일 수 있지만 실제로 그 음악 만드는 에이아이는 이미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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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기 영화에서도 나왔지만 예, 사만다가 거의 뭐 천재 음악가 수준의 즉석 작곡을 해내더라고요.
음. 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시어도로의 생활상을 보여주잖아요.
음,
날씨 예보라 친구들에게도 연락하고 이메일도 편집해서 들려주고 필요 없는 건 삭제해주고 거의 대부분의 직업이 대체되어 있는 듯한 인상을 많이 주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마음의 감동을 줄 수 있는 편지 대필 이런 직업이 생겼다는 게 오히려 더 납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고 보니까 요새 우리 원하는 건 감성이잖아요.
이 영화를 보면서 부모님이라던가 선생님들과 함께 아이들에 대해서 미래 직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판검사, 의사 다 좋죠. 그렇게 되라고 많이 푸시를 하는데 아이가 혹시 자랐을 때 패러다임이 바뀌게 되면 직업의 우선순위가 좀 바뀔 수가 있잖아요. 폭넓게 보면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인문학적인 소양은 뭐 기본적으로 언제나 필요한 거니까 많이 북돋아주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배경이 좀 눈에 띄어서 촬영은 어디서 했을 것 같습니까?
아, 저도 약간 뒤져본 게 있는데 <laughs> 중국에서 예, 중국의 무슨 도시를 배경으로 했다라고 예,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예. 베이징이나 상하이 그런 쪽에서 촬영을 했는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천이십오 년 엘에이 동양인에게 점령당하고 미세먼지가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예, 음,
그 당시 촬영 때도 그랬지만 한국에도 미세먼지 많이 괴로움 당했었잖아요.
예,
중국으로부터 날라온 미세먼지 가득 차 있는 배경이 우선 나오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찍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아시아인들이잖아요.
음, 맞네요. 네.
엘에이 영화.
일반적으로 우리가 운영체제라든가 ai 이런 것들이 표현될 때 인간에게 굉장히 최대한 친절하고 맞춰주고 이런 속성들이 막 먼 미래 에스에프 하는 욕망이나 이런 게 철저히 순종적이었 갑자기 한 방향으로 비틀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사만다 같은 경우 하나의 꿈틀대는 어떤 인격체가 그런 걸 굉장히 잘 묘사했더라고요.
네. 인기.
그래서 이 사만다가 에이아이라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지구 한 반대편에 떨어져서 장거리 연애를 하는 예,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오히려 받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혼팔. 음.
근데 그럼에도 에이아이적인 속성, 끝없이 나는 지금 진화되고 있고 무언가 쌓여가고 있고 학습하고 있고 욕망을 갖는 인간의 인간성이 적절히 뒤범벅이 된 예, 그런 에이아이를 표현했다라는데 이 영화의 독특성을 말하고 싶고, 그러면서도 이게 무슨 에이아이나 에스에프 영화의 느낌이 아니라 철저히 사람을 보여주는, 예, 예, 되게 가치 있고 훌륭한 영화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 음. 네. 음. 네, 휴머니즘 영화죠. 음.
아, 스칼렛.
스칼렛 요한슨 목소리로 연기를 너무 잘하잖아요.
예. 예.
거기서 느꼈던 거는 왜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ai 목소리랑 다를까 생각해 봤거든요.
네.
왜냐면 목소리를 더빙해서 했잖아요. 기계는 사람의 몸의 움직임까지 구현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음. 네.
성우분들이 더빙할 때 보면 온몸을 표현하면서 소리 지를 땐 진짜 소리 지르는 것처럼 온몸으로 표현하고 마치 마이크만 앞에 몸을 굽힐 때는 몸을 굽히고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서 캐릭터랑 똑같이 연기를 하거든요.
음. 네.
그 얘기가 목소리에는 그 사람의 태도가 들린다고 하는 거예요. 일본 직장인들은 전화를 할 때 공손하게 하려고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랑 통화를 하면서 계속 굽신굽신 그리거든요.
아, 그래. 딱 머릿속에 바로 그리네.
예. 예, 제가 탁 치면서 그랬어요.
예.
아니, 이게 어디 들리지도 않는데 너 몸으로 왜 이렇게 방아깨비처럼 그러냐라고 하니까 상대방이 안 돼요.
아리가또. 예.
그거를 목소리만 들어도.
<laughs> 예.
내가 굽신굽신 하고 있는 거를.
음.
그런 것처럼 다른 ai 목소리들은 굉장히 딱딱하게 묘사가 됐기 때문에 인격체로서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들었는데 스칼렛 요한슨은 더빙을 하면서 온몸으로 연기를 했기 때문에 웃을 때는 배를 잡고 깔깔깔깔깔 웃으면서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생생하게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음흠. 네. 음. 어, 그러니까 듣고 보니 정말 그랬을 것 같네요.
음.
어, 요한슨 누님의 막 그게 상상이 되네요.
네네.
예.
말을 하면서 그 안에 우리 머릿속에서 어떤 태도가 있을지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이 목소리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국제 영화제에서 무려 여우 주연상을, 예, 여우 주연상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쉽지 않죠.
그러게 이런 사례가 있을까요?
목소리만 나왔는데.
목소리만 나왔는데 주연상을 받은 사례가? 예.
애니메이션 더빙 하시는 분들이 가끔 수상을 하시는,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애니에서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누가 로저 래빗을 모함했나?
어쨌든 인간으로서 몸이 없지 않습니까, 사만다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몸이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욕구에 불만 같은 것도 있고, 마찬가지로 남자의 시오도르 역시 아무리 정신적으로 사랑을 나누지만 끌어안고 같이 이거 있고 싶은 그런 존재가 그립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사만다가 낸 아이디어가, 자기가 지금 메일을 보내서 지원자를 받을 거야.
네.
바로 나의 대리 몸, 예, 아바타를 해줄 여자를 구할 거야.
아바타죠. 음.
그래서 구합니다.
네.
예, 이 여자가 갑자기 얼굴에다 점 하나를 붙여요.
네.
예, 근데 그 점이 소형 카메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카메라를 통해서 사만다는 시오도르의 그 모든 걸 보고 이 여자에게 어떻게 행동할지 뭐 이런 걸 모든 걸, 예, 라이브로 이렇게 하면서 그, 그 잠자리를 가지려는 장면이 있는데 결국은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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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그렇죠.
예, 이거 너무 이상하다.
네.
예, 시오도르가 도저히 사랑한단 말을 이 낯선 여자 앞에서 사만다 사랑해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네.
대행 아바타 역할을 해줬던 여자분 역시도 차마 그 극적인 순간에서는 몰입하지 못해서 입술이 파르르 떨리면서, 예, 그래서 이렇게 결별이 되죠 결국.
네. 네. 몰입할 수 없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서로 미안해하는 그리고 또 애매한 상황이 나오는데, 오, 실제 나중에 <laughs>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저는 오히려 오싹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오싸, 예.
네. 지금 이 러브 이야기로 포장이 돼 있어서 그렇지 이게 만약에 스릴러였다면요.
네.
에이아이가 특정 인물들을 조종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해킹해서 그 안에 부끄러운 사진이라던가 부끄러운 기억도 기밀 문서를 뺀 다음에 협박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안 그러면 전부 다 뿌려버리겠다.
아,
그러니까 카메라를 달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음.
칼을 들고 몇 시에 중앙은행에 가서 난리를 쳐라.
네.
그런 식으로 사람 조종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듣고 보니 그러네요. 또 루시와 사만다 정도라면 거의 그 정도 능력은 충분히 있고도 남을 것 같네요, 진짜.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에이아이의 무한한 가능성. 육체가 없다 보니까 예, 사만다랑 시어도르랑 전화로 성관계를 갖게 되거든요.
네.
상상 속에서 갖게 되죠. 둘 다 굉장한 절정을 맛봅니다.
네.
절정이라는 건 굉장히 우주에 비견되잖아요.
그쵸.
예. 맨 처음에는 저는 사만다의 에이아이가 이게 무슨 진정한 사랑인가라고 생각했어요. 이혼하게 되는 시어도르의 부인도 그랬잖아요. 거절하지도 못하고 화도 안 내고 사람하고 감정 부딪히지도 않은 에이아이랑 사귄다는 게 말이 되냐. 실질적으로 관계하기 전까지는 부르면 오는, 언제든지 내가 나한테만 입장을 맞춰주고 나를 칭찬해주는 만능, 우리가 누구나 원하는 그런 상대방 역할을 한 거예요. 생각이 복잡해지면서 더 고차원으로 가니까 굉장히 다른 점이 시어도르의 제안을 거절하는 거죠. 전화를 도중에 끊기도 하고요. 그런 점에서 이 에이아이는 진짜 인격이다 라고 볼 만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둘이 그 헤어지는 장면, 그때 나누는 대화를 갑자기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걸리면서 사만다가 잠시 사라집니다.
네. 그런, 음, 네.
예, 그러니까 이 멘붕에 빠져요, 시오도르가. 그래서 아, 결국 내가 정말 사만다 없이는 안 되겠구나.
음,
업데이트 돼서 다시 돌아온 이제 사만다가 하는 얘기, 어, 우리라는 표현을 딱 쓰는 순간, 예, 바로 시오도르가 우리?
네. 음,
우리? 지금 나랑 얘기하는 동시에 다른 사람이랑도 얘기해?
음.
응. 지금도? 응. 얼마나? 팔천삼백십육 명.
이야.
이때 이제 멘붕이 와서 주변을 둘러보니까 전부 다, 예, 이거 하나씩 갖고 가는 이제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예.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잠깐, 나 말고도 또 누구를 사랑해? 그런 건 왜 물어? 이 얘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됐어.
음, 음,
육백사십일 명. 뭐? <laughs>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돼. 어, 믿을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은 변치 않아.
음.
달라지지 않아.
네.
예, 언제부터 그랬는데 몇 주 전, 네, 막 이런 얘기를 하죠.
음, 네.
예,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시오도르가 얘기합니다.
음,
어느 누구도 너만큼 사랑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어, 아, 너처럼 사랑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음. 네.
예. 그러니까 또 마지막 사만다가 남기는 말.
음, 네.
이젠 알게 됐네. 예. 그래서 여기서 아, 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만다가 오히려 너무 시오도르를 너무 사랑해서 너무 완벽하게 사랑했기 때문에 이제 이 남자를 놔줘야 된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 남자를 놓기 위해 흔히 말하는 이제 약간 잔인한 말들.
네. 음, 네네.
그래서 잔인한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미안하지만 넌 내가 읽기에 너무 느린 책 같아.
음,
너 너랑 대화 한마디 하는데도 그 간극이 정말 나에게 무한대처럼 느껴져.
네. 그렇습니다.
미안하지만 난 너를 떠나야 해.
음,
근데 이게 <laughs> 너무 시오도를 완벽하게 사랑한, 떠나주기 위한, 뭐 그렇게 바라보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예, 어, 이것도 뭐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오, 있을 법한 얘기네요. 음. 네네. 이 에이아이는 인격인데 거절을 할지언정 한 번 거짓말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네.
거짓말을 했다는 사인이 초반에 있었으면은 그게 납득할 법한데 아무래도 거짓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그거는 조금 어 조금 많이 생각한 거 아닌가 생각 들고요.
예. 음, 음. 그런가요? 예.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예.
예.
또 맨 마지막에 엔딩이 저 인상 깊었어요. 에이미 아담 여사친도 실물의 남성하고 사귀다가 싸운 다음에 감정적인 다툼 때문에 헤어지고 나서 오에스랑 사귀게 되죠.
그쵸. 예. 예.
동일하게. 동시다발적으로 이 모든 오에스가 차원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건 사후세계를 암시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건가요?
네, 죽으면 보자라고 했잖아요.
예.
네.
음, 네.
죽으면 다시 만날 수도 있다고. 주인공 둘이서 에이미 아담스랑 같이 동시에 계단으로 올라가서 옥상으로 갔어요. 왜 옥상으로 갔을까요?
음. 저는 그냥 영화가 예쁜 엔딩을 위해 옥상으로 갔다고 생각했는데 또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저는 자살하러 갔다고 봅니다.
어, 어, 그런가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너 없이면 못 산다고 해서 그렇게 난리를 폈는데 잠시 사라졌을 때도 그렇게 패닉 상태 빠졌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나를 만나려면은 죽으면 만날 수 있다라는 암시를 던졌기 때문에 뛰어내려서 자살.
음. 아, 저 그 생각까지 안 해도 너무 슬픈데요. 만약 그게 진짜라면.
기댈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라고 보여요.
네. 음, 음. 그러고 보니까 마지막에 나온 게 이혼했던 전처에게 보내는 편지 아닙니까?
네, 네네,
캐서린에게 하면서. 근데 여기서도 아까 말한 에이미, 여사친 에이미도 그렇고 캐서린에게도 사과와 편지를 쓰면서 마지막 멘트는 어, 정말 미안하고 넌 영원히 나의 한 조각으로서 내 안에 있을 것이고 널 영원히 사랑할 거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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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오도르. 저는 그냥 아, 이 영화가 어떠한 결말을 정말 내리지 않고 다시 예를 들어서 전처랑 오에스한테 차여서 <laughs> 전처랑 다시 잘 된다든가 아니면 전 여사친, 그 여사친도 대학 때인가 언제 젊었을 때 잠깐 사귀었던 여자로 설정이 돼 있잖아요.
음, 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여사친과 다정하게 이렇게 하면서 모든 쪽으로 아예 한 결론을 내릴 수도 있었는데 다시 여사친이랑 잘 된다든가, 근데 그 모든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지는 않고 다만 이 시오도르 자체가 교감을 통해 엄청 성숙해지고 아픔을 다른 사람을 품는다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예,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 것까지만 딱 보여주고 끝나는 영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성윤쌤 얘기가 만약 정말 의도된 거라면 되게 갑자기 문득 슬퍼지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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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듬는다. 예, 네, 네.
예.
다음 세계로 가기 위한 준비일 수도 있죠.
예.
여기서 보여준다고 하면 갑자기 또 에스에프적이긴 하지만은 죽으면 데이터화 된다.
어. 아, 또 루, 예, 루시가 굉장히 떠오르는 영화네요.
루시아도 또 겹쳐, 겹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영화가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어려워요. 오늘 저희도 많이 버벅거리는 게 <laughs> 느껴지셨지 모르겠지만 어려, 어려워서일 수도 있는데 저희처럼 어떤 의미나 꼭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뭐 뭔가 설명드리자니까 저희도 좀 더 어려웠던 게 있는데 그냥 그런 거 다 내려놓으시고 그냥 한번 툭 보시면 많은 생각 하실 만한 영화일 거란 건 제가 확신합니다.
음, 음, 네, 네,
제가 총 세 번을 봤는데 처음 볼 때는 정말 그냥 어 에이아이랑 사귀는 거네 이러고 봤어요.
음, 네,
근데 두 번째 볼 때는 아 어떤 시오도르의 감정, 인간으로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볼 때는 또 더 다양한 것들이 보였고, 그래서 일단 한번 보십시오.
음, 음.
예, 뭐 어떻게 보면 어려운 영화지만 어떻게 보면 매력 있고 아름다운 영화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누구나 재밌게 볼 수 있고요.
예.
학생분들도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아이디어가 뛰어나죠.
음, 음.
시대적 배경이 이천이십오 년이라면 몇 년 안 남았어요.
몇 년 안 남았습니다.
이 미래의 에이아이의 뭐 개발상 어, 뭐 기대하면서 보더라도 굉장히 좋은 영화일 것 같아요.
예. 음.
배역으로 보자면 사람들이 몇 명 안 나와요. 전부 다 연기를 너무 잘하죠.
그렇죠. 지금 보니까 또 보이는 배우 크리스 프랫.
크리스 프랫. 네, 그렇습니다.
네. 가오갤 <laughs> 수장 크리스 프랫 나오고요.
네, 통통한 너드 역 할 때 그때쯤이죠.
예. 아, 맞네요. 예.
네, 네, 예.
좀 통통하게 나오더라고요. 예. 이건 뭐 되게 부수적인 얘기인데 이천이십오 년은 예, 남자들이 대부분 약간 하이 웨이스트 배바지를 많이 입나 봐요.
음.
저도 패션을 좋아하다 보니까 보였는데 다들 약간 벨트가 <laughs> 상당히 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네네. 어, 약간 위로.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것도 혹시 감독님이나 이거 미술 감독님이 약간 뭔가 또 신경 쓴 건가 그런 생각을 살짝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예.
주연 배우들이 몇 명 안 나오는데 이렇게 몰입해서 볼 수 있었다는 거는 아주 뛰어난 연기력이 있어서 우리가 그렇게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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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그 호아킨 피닉스의 그 정말 외로움에, 이게 근데 외롭다고 또 막 몸부림치고 막, 막 찌질한 게 아니라 그 되게 절제된, 자기가 외롭지만 그것을 어떤 분위기와 정말 눈빛만으로 표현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장면은 전처 캐서린과의 그 어떤 추억을 되게 떠올리는 그 장면이 있어요.
네. 음, 네.
역시 외로움 속에. 근데 그 플래시백으로 조각조각 나오는데 정말 우리의 또 행복했던 기억이나 머릿속에 어떤 조각조각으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게 굉장히 음악이랑 여러 색감이랑 이런 게 영상미로 잘 어우러져서 예, 매력도 느낄 수 있는 영화라는 거.
음, 네. 음,
예, 놓치지 말아야 할 영화라는 거 꼭 보세요. 예, 더 나은 영화병동 이십사 시가 되기 위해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허, 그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